어, 목사님, 그 바울 사도가 쓴 성경이 이제 열세 권인데 그 열세 권이 거의 뭐 다 이제 편지 형식으로 쓰여졌는데 왜 이렇게 굳이 편지 형식으로 쓰여졌는지, 그리고 또 그 각각의 편지 그 내용에서 사도 바울은 무엇을 그렇게 좀 강조하고 싶었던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목사님들 좀 이렇게 노하우를 좀 여쭤보고 싶은 것은 서신서를 좀 이렇게 재밌게 읽는 방법이 목사님 각자 좀 있으신지 그걸 좀 예, 여쭤보고 싶습니다.
질문이 많네요.
한 시간 해야 돼요.
한 시간.
한 시간 해야 돼요.
한 시간, 네, 한 시간 짧게.
네. <laughs>
제가 해야 돼.
네.
네, 네, 네.
네.
뭐 간략하게 얘기했다고 그러셨는데 절대 간략하지가 않습니다.
네, 그렇군요.
이 년, 삼 년 공부하는 갈라디아서를 오 분에 얘기를 하잖아요.
어. 네.
네.
그러니까요.
절대 그러지 마세요.
<laughs> 절대 그러지 마.
그 바울이 대부분 세운 교회들을 의식하고 보낸 편지들이거든요. 그때는 편지를 쓴다는 것 자체도 기적입니다.
어.
그때는 뭐 책도 출판이 없는 때고
음.
지금 영상을 보낼 수도 없고 또 찾아가기도 힘들고, 그래서 이제 본인이 세운 교회들에게 하고픈 일은 있고 또 소식은 듣거든요.
그렇네.
그 소식에 답을 해야 되겠고, 그리고 대부분의 그 편지들 가운데 바울이 그 나이 많아 쓴 책 편지들이 많습니다. 음. 그래서 어떤 책 보면은 나 바울이 친필로 문안하노라, 그런 구절이 있어요.
아,
성경학자들의 말을 빌리면은 바울이 그 다메섹 도상에서 받았던 그 충격 때문에 눈이 어두워졌어요.
예.
음.
눈이 아프고 안질이 있었는데 그래서 직접 글을 쓰지를 못했어요.
음.
본인이 입으로 읊으면은 다른 분이 대표를 하고 마지막에 사인은 바울이 했다는 거예요.
아.
아,
그래 나 바울의 친필로 문안하노라.
음,
음.
그래 적혀 있다는 거거든요. 근데 교회마다 특성이 있습니다. 그 교회 특성에 맞도록
네.
상황에 맞는 그 편지를 써서 보낸 거거든요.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짤막한 책입니다만은 그 재미있게 읽는 방법은 바울이 나한테 보낸 편지다.
음.
그리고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나한테 보낸 메시지다.
음.
이러면 뭐 얼마나 좋은 편지겠어요.
네.
감사하고 감격스럽고.
음. 저는 언제나 끝에 할게요.
목사님.
뭐 워낙 목사님 다 말씀하셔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바울이 로마의 사도행전 이제 마지막 장에 보시면 이 년 동안 연금되는 연금 후 풀려나는 것으로 사도행전이 마무리되어져요.
네.
근데 그 다음에 쓴 편지들이 주로 말하면 목회서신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디모데 전서, 후서, 디도서 이런. 근데 거기에 이제 특히 그래서 이 책을 읽을 때 일반 서신이 있고 또 목회 서신이 있고 옥중에 갇혔을 때, 그건 주로 이제 삼 차 전쟁 끝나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일 차 투옥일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빌립보서라든지 에베소서라든지 뭐 등등의. 근데 이제 그 중에 우리가 조금 주의할 것이 이 목회 서신을 좀 깊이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. 그 이 디모데 전, 특히 디모데 후서는 어, 교수형을 당하기 전에 쓰여진 책으로 보통 봅니다. 거기에 들어있는 애틋함, 이 바울의 마음, 아 정말 그 뭐라 그럴까, 그, 그 기다림, 기다림이 거기 디모데를 기다리면서 썼던 그 편지, 음. 그런 어떤 역사적 정황들을 좀 같이 살핀 다음에 음. 서신을 읽으면, 그러니까 다 갈라디아서부터 시작해서 디모데 전후서까지 똑같은 소위 시각으로 읽으면 안 되고, 그게 어떤 일 차 전도, 이 차 그 각 전도 여행 혹은 뭐 그 이후 어느 시점에서 쓰여졌는지에 대한 개론을 좀 읽고 난 다음에 읽으면
음.
음.
갑자기 막 이 각 문장이 막 살아서 나옵니다.
오.
그 팁을 살짝 드리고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 팁. <laughs>
<laughs>
네.
사실은 두 가지 얘기하고 싶었는데 그 첫 번째 팁이 바로 이거고요.
네.
아, 예.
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을 곁에 두고
음.
어.
사도행전을 읽어가면서 그 교회 이름 나오면 그 교회에 보낸 편지를 그때 같이 읽어가는
아.
네.
겁니다. 그러면 저는 문맥이 통해서 이해하기 굉장히 쉽고요.
네.
또 두 번째 팁이라면 바로 어, 사도 바울은 신학자로서 연구실에서 편지를 쓴 게 아니거든요. 선교사였거든요. 그러니까 선교 현장 속에서 금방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때에는 뭐 감옥 속에도 쓰고 어떤 때는 뭐 그냥 여행 중에 여관방에서도 쓰시고 뭐 그랬을 테니까요. 아, 선교사로서 이 편지를 보냈다는 것을 생각하면, 그래서 편지를 읽어갈 때 보면 어, 논리적이지 않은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음.
아, 마틴 루터가 사도 바울의 편지들을 좋아했던 이유 중에 뭐냐 하면 마틴 루터하고 사도 바울이 다 성격이 급하고 어, 막 이랬다 저랬다 막 그랬거든요.
아.
그래서 갈라디아서도 마찬가지고 다른 뭐 다른 편지들도 읽어갔다가 보면 자기의 생각이 흘러가는 대로 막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아주 잘 정리된 논문이 아니에요.
음.
그러니까 그 사도 바울이 그 현장에서 어떤 심정으로 이 글을 쓰고 있는지에 대하여 느끼면서 읽어가면, 그 감정을 느끼면서 읽어가면 음. 훨씬 더 감동적으로 읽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요즘처럼 컴퓨터가 있어서 뭐 탈고하고 정리하고 해서 쓴 게 아니니까 어, 그렇긴 하지만 그래서 더 생생함이 느껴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
<laughs> 아니죠. <laughs> 그렇죠. 그렇죠.